박수 드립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또 우리가 오늘 열심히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 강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목사님 저한테 말씀하실 때 스물다섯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최대한으로 이십 분 내에 해보겠습니다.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. 목사님 자료나 배운 것들 또 챙긴 것들 다 해가지고 최대한으로 우리에게 핵심적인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좋은 말씀 주시고 잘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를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시간이 너무 아쉬웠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꼭 알아야 될 것, 핵심적인 것을 마음에 붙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방금 동영상 보신 대로 다음 주 월, 화, 수, 목, 주 금주까지 진행을 됩니다. 다음 주에 현장에서 아, 동영상 보시면서 유튜브 참석하실 분은 참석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현장에서도 그대로 진행하고 우리가 또 컨퍼런스 있기 때문에 장 목사님 가정에 상당 챙겨주셨습니다. 다음 또 장, 장 목사님 가정에서도 말씀을 전해주십니다. 그렇게 하고 이 현장에 오시거나 또 유튜브로 또 참여하셔도 좋습니다. 그렇게 마음을 모아주십시오. 어, 신년클럽 있습니다. 예, 다음 주일날 또 큰터교회에서 어, 진행합니다. 얼굴이 나와 있습니까? <laughs> 보안 요함 했죠. 무슨 사역을 하시겠습니까? 우리 십만 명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로 이렇게 했었는데 정확한 숫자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임신매매범, 발음이 잘 안 됩니다. 발음이 너무 격하고 가슴 아픈 발음입니다. 그래서 그 사역 이름을 이렇게 붙입니다. 평강공주 사역. 백만 원에 이백만 원에 삼백만 원에 말 옮기기도 어렵습니다. 탈북 여성들을 직접 다니면서 챙기면서 울어주고 격려하고 챙겨주는 통일소망선교회 진영도 선교사님입니다. 이천십구 년도에 저도 같이 몇 번 다니면서 사역을 했습니다. 은퇴하시고 이 일에 지금 여생을 걸고 있는 분입니다. 얼굴이 보안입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이십육 차 통일 컨퍼런스 전날 큰터교회에서 오셔서 하니까 더 큰 의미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북한 구원 성현을 할 때 이렇게 십 년 클럽 칠월 사일 주일 일곱 시에 드린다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우리 그룹방으로 또 광고 드리겠습니다. 하나만 더 보충하겠습니다. 이 앞자리가 어떻습니까? 의자가 다 없어졌습니다. 의자가 어디로 갔습니까? 의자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일찍 오신 분들이 앞자리부터 앉으세요. 우리 대표 회장님 옆자리가 얼마나 좋습니까?
예, 일찍 오신 분들은 앞자리로 채워주시고, 지금 이제 찬양을 할 때 어떤 사태가 발생하는지 압니까? 한 반, 삼분의 일 정도는 나가요. 우리 한 시간 앉아 있었잖아요. 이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. 마지막 찬양할 때 대열 유지하고 그대로 해서 찬양해 주십사 말씀드립니다. 한 일 분 오십 초에서 오십이 초 정도 합니다. 끝까지 찬양할 때까지 해주시면 훨씬 보기 좋겠다 하는 것을 부탁드립니다. 예, 마지막 찬양 드립니다. 성령의 새바람. 예.